안녕하세요. 자영업 다이어리입니다. 오늘은 자영업 다이어리 고민 상담소 시간입니다. 시청자분들이 메일로 보내주신 고민 사연을 같이 읽어보고 조언을 드려보는 시간인데요. 사연들을 많이 보내주셔서 정말 놀랐습니다. 요즘 정말 다들 힘든 시기라 고민들이 많은 시기인 것 같아요. 보내주신 사연들 전부 다 다루지 못한 점 양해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사연을 받을 예정이니 자영업, 창업, 장사 관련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이메일로 사연을 보내주시면 선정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선정한 사연은 이번 9월에 카페를 오픈하신 사장님의 사연인데요. 매출에 대한 불안감으로 장수를 계속해야 되는 게 맞는지 아닌지 물어보시는 시청자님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를 너무 잘 보고 있는 한 애청자입니다. 저는 카페에서 5년 정도 일을 하고 올해 9월에 창업을 하였습니다. 광역시 근교 상권이라 40평이시네요. 주말 매출이 월등히 높습니다. 평일과 주말 매출이 3배에서 5배 차이가 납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월 매출을 보면 350만원이 최고입니다. 물론 월세 30만원으로 비교적 저렴합니다. 카페의 현실을 알기에 애초에 기대치가 매우 낮았는데 평일 매출은 그보다 더 낮아서 요즘 너무 불안의 연속이라 힘드네요. 겨울은 본격적인 비수기이기도 하고 극심한 불경기가 시작되면서 더 어려워지는 느낌입니다. 긍정적인 건 가면 갈수록 매출이 증가하고 있다는 거, 오픈바일 수 있습니다. 단골 비중이 상당히 높아진다는 거, 이 둘입니다. 장사 다이어리님은 이러한 불안을 어떻게 해결하셨으며 이 정도의 매출과 추세를 그대로 쭉 밀고 나가는 게 맞는지 궁금합니다. 너무 흔한 고민일 수도 있지만 메일을 불안으로 시작하며 조심스레 사연을 적어봅니다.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메일을 보내주셨습니다. 자, 먼저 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6개월 후에도 매출이 올라오지 않으면 가게를 정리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지금부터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먼저 올해 9월 창업이라고 되어 있으신데 그럼 아직 장사를 시작한 지 4개월 정도밖에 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원래 장사를 시작하고 초반 6개월간이 가장 심적으로 불안한 시기입니다. 보통은 매출이 생각했던 만큼 안 나오는 경우가 매우 많기 때문에 계획해왔던 월 수익 및 비용 지출 계획이 깨지게 되면서 불안감을 느끼게 된 시기이죠. 그리고 카페 오픈 시기가 9월인데 카페 비수기인 겨울로 진입하는 시점이어서 오픈 시기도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처음 카페 하시는 분들은 봄 정도에 오픈하셔서 여름까지 매출이 쭉 치고 올라가야 안정감 있게 가게를 운영해 나가실 수 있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매출이 지금 너무 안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월 매출 350만원 선이니 평일은 아마 10만원이 안 나오시는 것 같고 주말에 30에서 50만원 정도 판매하시는 걸로 추측이 됩니다. 근데 이 350만원도 현재까지 최고 매출이고 이것보다 안 되는 달들이 있었다는 거죠. 한 달 매출 350만원을 일매출로 나누면 가장 높은 달 일매출 평균이 11만 5천원입니다. 일단 제가 먼저 한 번도 뵙지 않았는데 초면에 이런 말씀을 드리기가 너무 죄송하지만 그래도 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지금 이 자리는 카페 가게 자리 선정을 잘못하셨습니다. 1인 개인 카페를 운영 시에도 최소 일매출 30만원은 나와야 어떻게든 운영을 해볼 만한데, 현재 매출인 일매출 10만원대로는 뭘 해도 지금 상태로는 답이 안 나오는 상황입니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월세가 30만원이라서 매우 저렴하긴 하지만 사실 월세가 저렴한 곳은 다 이유가 있습니다. 상가 부동산의 월세 비용은 그 부동산이 얼마나 수익을 낼 수 있는지와 거의 정확하게 비례합니다. 월세가 높은 곳은 그만큼 그 부동산을 임차해서 장사를 했을 경우 주변 상권이나 주변 상가들의 매출이 어느 정도 나오고 있고, 그러한 이유 때문에 비싼 월세에도 상가가 거래가 되고 있는 것이죠. 상가 월세는 시장 가치에 맞춰서 저절로 조절이 되기 마련입니다. 지금 임차하신 자리도 아마 처음부터 30만원으로 임차가 나오지는 않았을 겁니다. 월세 100으로 올려놨는데 안 나가서 70으로 내리고, 70으로 내렸는데도 안 나가서 50으로 내리고, 50으로 내려도 안 나가서 30으로 내려서 지금의 구독자님이 임차를 하게 된 것이죠. 월세가 싸다고 좋을 게 사실은 없습니다. 그냥 월세가 싸다는 건 그 상가 부동산이 갖는 자리의 가치가 30만원짜리라는 겁니다. 제가 저번에 올렸던 영상에서 장사에서 자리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렇게 초반에 월세 낮은 곳에서 시작해서 매출이 안 나올 경우에는 정말 매출 상승을 시키기가 너무너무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장사도 어떤 측면에서는 부동산 물건을 구하는 것처럼 접근하셔야 합니다. 결국에는 장사가 잘 되더라도 최종적으로는 가게를 권리금을 받고 매각해서 나오는 exit를 반드시 계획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자리가 좋지 않은 곳은 개인의 노력으로 매출을 올렸다고 하더라도 다음 사람에게 권리금을 받고 매각하기가 매우 어려운 자리입니다. 장사를 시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어떻게 나오는지 exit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누가 봐도 자리가 좋은 곳에서 시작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물론 그런 곳은 당연히 권리금이 높고 월세가 비싸겠지만 그만큼 나중에 가게를 털고 나오기도 좋은 곳이죠. 그래서 처음에 가게를 구하실 때 자리 선정이 너무너무 중요한 것인데, 이미 자리를 구하시고 오픈을 하셨으니 이거에 대해서는 더 이상 방법이 없습니다. 일단 이미 물은 엎질러졌고 현 상황에서 가장 최선의 방법을 찾아야 하는 게 맞는 거죠. 아마 월세가 100만 원이 넘으셨다면 지금 당장 그냥 가게를 정리하시는 걸 권해드렸을 것 같아요. 월세, 전기, 수도, 기타 고정비용 등이 이미 이 매출로는 감당이 어렵기 때문이죠. 하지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일단 월세가 30만 원이기 때문에 몇 달 더 영업한다고 해서 크게 손해볼 일은 없어 보입니다. 앞으로 장사를 아예 그만하실 게 아니라면 6개월을 마지노선으로 잡으시고 할 수 있는 모든 걸 시도해보고 더 할지 말지를 판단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먼저 긍정적인 측면에서 두 가지를 말씀해 주셨는데, 첫 번째는 매출이 증가하고 있다는 점, 두 번째는 단골 비중이 상당히 높아진다는 점입니다.
절대 매출 금액이 낮긴 하지만 그래도 겨울에 들어서면 카페는 매출이 줄어드는 비수기인데 매출이 조금이라도 증가하고 있다는 건 긍정적으로 볼 수 있고요. 단골 비중이 높아진다는 건 그래도 재방문 고객이 증가한다는 점에서 좋은 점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사장님께서는 자리가 안 좋기 때문에 마케팅에 무조건 힘을 쓰셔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먼저 가게 인스타 안 하시고 계시다면 바로 시작하시고요. 블로그 체험단과 영수증 리뷰도 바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광역시 근교 상권이고 평수도 좀 있는 편이기 때문에 네이버 검색어로 유입되는 수요가 상당할 것으로 보이고요. 이러한 네이버 플레이스 상위 노출을 위해서는 저도 별로 좋아하지는 않지만 블로그 체험단과 영수증 리뷰가 무조건 병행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노출 순위가 올라가고 어디 근교 카페 이런 검색어로 입력했을 때 사장님의 카페가 검색되어 고객이 유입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카페의 경우 인스타나 블로그, 유튜브 등에서 사진을 찍어서 올려서 홍보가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사진을 찍었을 때 잘 나오는 메뉴들을 좀 개발하셔서 인스타 같은 데 올려서 홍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카페에서 5년 정도 일하셨다고 하니 이러한 메뉴 개발 같은 거는 저보다 훨씬 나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배달이 가능한 상권이라면 배달도 무조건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배달 매출의 경우 높게 나오지 않더라도 가게 인지도 상승에 도움을 주고 특별히 추가 비용을 들이지 않아도 가게를 홍보하고 추가 매출 증대 수단으로 사용될 수 있기 때문에 추천드리겠습니다. 사장님께서는 일반 배민 깃발은 하시면 안 될 것 같고 그냥 배민원 신청하셔서 고정 비용 내는 거 없이 들어오는 건당 수수료로 내시는 게 더 나아 보입니다. 고정 비용을 여기서 더 늘리면 운영이 힘들어지기 때문이죠. 배민원과 쿠팡이츠 가능하다면 바로 신청하시고 배달을 반드시 운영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최선의 노력을 다 하셨는데 6개월 뒤에도 매출이 생각만큼 오르지 않는다면 과감하게 포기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창업을 하는 것도 용기이지만 빠르게 실패를 인정하고 사업을 접는 것도 엄청난 용기와 결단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업을 한번 실패한다고 해서 인생이 실패한 게 아닙니다. 성공한 사업가들을 보면 누구나 실패를 겪고 그리고 성장해 나갑니다. 누구나 처음부터 잘할 수는 없고 처음부터 성공한다고 하더라도 운이 따르지 않는 이상 지속적으로 잘 되기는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정말 시기가 어려운 시기인 만큼 너무 본인 탓 자책하지 마시고 한번 후회 없이 도전한다는 생각으로 새해를 맞이해서 변화의 노력을 해보셨으면 합니다. 이렇게 사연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메일로 스타벅스 기프티콘 보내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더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 의견 말고 영상을 보시는 다른 분들의 의견도 좀 궁금해서요. 제가 유튜브 커뮤니티에 투표를 한번 올릴 테니 한 번씩 투표해 주시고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생각하시는 간단한 이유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사연 보내주신 사장님께서도 투표 결과 한번 보시고 많은 분들의 생각도 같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가운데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